안녕하세요. 부평구의회 의정알리미의 이채령입니다. 어느새 무더위가 지나고 한 해의 결실을 준비하는 계절을 맞고 있는데요. 여러분도 혹시 아직 이루지 못한 목표가 있으시다면 새로운 마음으로 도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부평구의회도 변함없는 초심으로 의정활동에 매진하고 있는데요. 지난 9월 1일부터 9월 10일까지 열흘 동안 제245회 임시회를 개회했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45회 인천광역시 부평구의회 임시회 제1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개회식 직후 열린 제1차 본회의에서는 제245회 임시회 회기결정, 회의록 서명과 효회 결의 등 각종 안건을 처리했습니다. 부평구의회는 지방자치를 실현하며 주민을 대표하는 파수꾼으로서 주민의 삶의 질과 복지 향상을 위한 의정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부평구의회 의장 홍순옥입니다. 새로운 지방자치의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지방자치가 실시된 지 30년, 지방자치단체과 지방자치의원을 투표로 선출하며 풀뿌리 민주주의를 단단한 토대로 이뤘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지방분권 2.0 시대로서 자율과 협력에 의한 주민 중심의 자치분권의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올해 32년 만에 개정된 지방자치법이 내년 1월부터 시행되어 주민이 지방자치의 주체가 되고 지역의 자율성을 발휘할 수 있는 바탕이 준비되었습니다. 단체장 중심으로 운영되던 과거와 달리 주민들도 행정에 참여할 수 있도록 바뀌었습니다. 2019년 두 개 동에서 시작한 주민자치회는 올해 22개 모든 동으로 확산되었고 자체적으로 주민총회를 열어 주민이 구정에 참여하는 첫발을 내디뎠습니다. 부평구의회도 이에 발맞춰 보다 전문성과 권한을 가진 조직으로 변화하여 미래를 준비하겠습니다. 지방자치 30주년을 맞아 새로운 30년을 준비하며 지방분권 2.0 시대를 구민과 함께 활짝 열어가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245회 임시회에서는 예산특별위원회가 구성돼 추가경정 예산안 심사를 진행했습니다. 2021년도 제2회 추가경정 예산안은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 대비 11.3% 증가했는데요. 코로나 상생 국민지원금과 긴급복지지원 등 사회복지 분야에 증액 편성됐습니다.
부평구의회는 주요 사업들이 원활하게 추진될 수 있도록 예산안 편성을 면밀히 검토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부평 1동, 부평 4동 지역구 안혜경 의원입니다. 장기간 계속되는 코로나19로 많은 지역 주민분들의 고충과 피해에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금번 제245회 임시에서는 구정질문과 2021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 승인, 또 제2회 추가경정 예산안 심의, 그리고 조례안 등을 처리합니다. 특히 제2회 추가경정 예산안은 코로나19 장기화로 인한 주민들의 피해를 폭넓게 보상하기 위해 다수 주민에게 지원되는 코로나 상생 국민지원금 1,106억 500만 원을 신규 편성하고 운영위원회에서는 적기에 지급될 수 있도록 적극 협조하여 집행에 오류나 누락이 없도록 꼼꼼하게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하반기 사업 추진이 원안대로 수행되어 성과를 낼 수 있도록 감시와 소통을 하겠으며 주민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대화하는 의정활동을 적극적으로 펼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평구의회는 지난 9월 8일과 9일 양일간에 걸쳐 구정질문을 진행했습니다. 먼저 행정복지위원회 소관 구정질문을 만나보시죠. 부평은 문화도시로서의 위상을 높이고 있는데요. 문화도시 부평과 부평 도심 속 박물관의 역할과 비전에 관심이 모아졌습니다. 지난 구정질문 이후 문화도시 사업 현황과 새롭게 만들어질 박물관의 청사진에 대한 답변을 요구했습니다. 발달장애인 평생교육센터 건립도 논의됐습니다. 발달장애인들 중 계속적인 교육을 원하는 이들을 위해 사회 적응훈련 및 직업능력 향상 프로그램 제공을 위한 평생교육센터 건립 계획에 대한 의견을 확인했습니다. 부평 풍물 활성화와 개선 방향에 대한 목소리도 높았습니다. 평균 연령이 65세인 22개 동별 풍물 단원들의 고령화와 여성화, 체계적이지 못한 풍물교육의 문제점을 지적하며 중장년 풍물단원 모집과 전수교육의 필요성이 제기됐습니다. 주민자치 실현을 위해서는 마을 공동체의 활성화도 중요한데요. 이번 구정질문에서는 부평구 마을공동체 활동 지원에 대한 목소리도 높였습니다. 부평구 마을공동체와 주민공동이용시설 등의 운영의 문제점과 개선점에 대한 답변을 촉구했습니다. 부평 5동 주민편의시설 확보 방안에 대한 질의도 이어졌습니다. 부평 5동은 22개 동중 인구가 5번째로 많지만 작은 도서관 하나 없는 등 복지시설의 열악함을 강조하며 주민의 불편함을 해소할 수 있는 정책 추진을 요구했습니다.
코로나19가 지속되는 가운데 부평 풍물축제의 진화된 모습에 대한 의견도 확인했습니다. 관광형 축제를 진행해야 하는 부평 풍물축제가 언택트 환경 속에서 나아가야 할 변화의 방향은 무엇인지 답변을 요구했습니다. 무인민원 발급 창구 설치 및 운영에 대한 계획도 촉구했습니다. 무인민원 발급 창구는 365일 24시간 운영으로 공휴일이나 야간에도 구민 누구나 편리한 행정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지만 현재 보급 현황이 현저히 떨어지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부평구는 인천 10개 군 구 중 다문화 가족이 가장 많이 거주하고 있는데요. 약 16,340명이 살고 있습니다. 다문화 가족의 안정적인 정착과 생활 지원을 위한 교육, 사례관리 등 다문화 가족 지원 사업에 대한 관심도 집중됐습니다. 도시환경위원회 소관 구정질문도 만나보시죠. 먼저 부평구 재산관리 현황에 대한 질의가 진행됐습니다. 공유재산은 기부채납 관련 자료의 전수조사 등 철저한 관리가 중요한데요. 건축행위 시 기부채납 약속 후 이행되지 않은 토지에 대한 기부채납 관리 현황을 촉구했습니다. 백운역 2번 출입구 에스컬레이터 설치에 대한 논의도 이루어졌습니다. 백운역 1번과 3번 출입구와 달리 이용자의 약 80% 이상이 이용하고 있는 2번 출입구에는 교통약자를 위한 교통이용 편의시설이 전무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부평구 생활폐기물 처리 직영화와 사회적 기업 위탁에 대한 질의도 이어졌습니다. 해마다 증가하는 생활폐기물 수거는 이제 공공의 영역으로 인식되고 있는데요. 폐기물 처리 등의 공공성 강화를 위한 답변을 요구했습니다. 올 하반기부터 굴포천 약 1.5km 구간에 복개 철거 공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와 관련해 굴포천 복원 사업으로 인한 주차 문제 해결 방안도 촉구했습니다. 또한 자연 하천에 대한 홍보와 이해를 구하고 적극적인 자세로 주민과 소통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마을 공동 쓰레기 분리수거장인 클린하우스 설치에도 관심이 모아졌습니다. 도시미관을 해치는 쓰레기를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자투리 부지나 공원 근처 위주로 쓰레기를 분리배출할 수 있는 클린하우스 설치 방안을 요구했습니다. 부개 고가교 신설 관련 문제점도 제기됐습니다. 부개 1동과 부개 2동을 연결하는 부개 고가교는 현재 출퇴근 시간 교통량이 많아 주민의 불편함을 야기한다는 지적과 함께 진행 과정과 향후 계획에 대한 답변을 촉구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삼산 2동 북의 2, 3동 지역구 행정복지위원장 최영복 의원입니다. 북의 1동과 북의 2동 사이에는 경인선 철도가 놓여 있습니다. 그 철도 2로는 왕복 2차선의 고가교의 두 개 동을 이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2021년 8월 기준하여 북의 2동과 북의 3동의 인구는 약 5만 명이 넘습니다. 이곳 주민들이 자동차로 경인선 철도를 넘어가기 위해서는 북의 고가교를 이용해야 하는 실정인데 교통량이 분산되지 않아 출퇴근 시간에는 매우 혼잡한 상황입니다. 2024년까지 북의 2, 3동이 재개발로 인해 수용되는 세대는 총 4,306세대로 인구수는 6만 명이 넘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점점 교통량이 집중될 고가의 도로선이 20m인 상황으로 30m로 변경이 되어야만 왕복 4차선의 북의 고가교가 가능한 상황입니다. 북의 2, 3동에 앞으로 있을 주민들이 불편을 미리 예측하고 해결하기 위해서는 최종적으로는 북의 고가교의 확장으로 이어져 북의 2, 3동 주민들이 더 나은 생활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평구의회는 구정질문을 통해 현안 해결을 위한 정책들을 제안하고 사업의 지속성을 점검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추진 사업들이 현장의 목소리를 반영할 수 있도록 협력과 견제를 늦추지 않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부평 2동, 5동, 6동, 북의 1동, 일신동 지역구 정고만 의원입니다. 장기간 계속되는 코로나19로 많은 지역분들의 고충과 피해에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부평 남부 권역은 주민들을 위한 문화체육 등 인프라 조성이 매우 부족한 지역으로 이를 해소하기 위한 부평 남부체육센터 및 노인복지센터 건립에 도시환경위원회에서는 많은 관심과 의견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 2018년 부평 남부체육센터 건립계획 수립 및 체계적인 공공체육시설 확충 지원을 위해 구정질문과 정책 대안 등 다방면으로 목소리를 내었으며 금년 2월 착공 후 2022년 11월 준공까지 사업 추진이 계획대로 수행되어 성과를 낼 수 있도록 감시와 소통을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부평 구민을 대표하여 주민의 의견이 적극 정책에 반영될 수 있도록 주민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대화하는 의정활동을 적극적으로 펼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평구의회는 책임 있는 자세로 제245회 임시회 일정을 모두 마쳤습니다.
이상으로 제245회 인천광역시 부평구의회 임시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사회를 선포합니다.
부평구의회는 앞으로도 구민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하는 열린 의정을 펼쳐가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부평구의회 의정알리미는 다음 시간에도 의회와 구민이 소통하는 알찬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